최근에 이제 솔로 앨범을 발표를 했는데 재주가 뛰어난 친구입니다. 비투비의 임현식 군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식 군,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식아, 방송, 방송하기 싫어?
네, 선배님. 아, 아닙니다.
어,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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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안 넘칠래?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잘 있었어?
<laughs> 네, 잘 지냈습니다.
잘 있었어? 아이고, 비투비가 인기가 너무 많은데, 어?
아닙니다. 네.
근데 목소리가 이렇게 어디 동굴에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제가 원래 좀 목소리가 톤이 낮고 일어난 지도 얼마 안 돼서요.
아, 그래요?
네.
어, 우리 비투비가 이제 뭐 그리워하다, 너 없이는 안 된다 등등 잘된 노래 대부분이 우리 현식 군이 다 만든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
맞죠?
네, 맞아요. 네.
어, 좋게 따뜻하겠는데. 어?
<laughs> 네.
아, 그래도, 그래도 잘 되니까 좋은 건 좋은 거죠?
아, 너무 좋죠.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비투비 안에서도 이제 그, 그런 저작권 이런 것들은 이제 개인 소관인 거죠?
아, 맞죠, 맞죠.
음, 그럼 이번에 이제 솔로 저 현식 군이 다 하신 거예요?
네. 네, 여섯 곡인데 전부 다 혼자 했고요.
어.
네.
그럼 나온 김에 잠깐 어떤 노래인지 잠깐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입니다.
예.
어, 제목은 고독한 바다라는 곡이고요.
아, 고바, 고바, 고독한 바다, 고, 어, 고바.
네. 네, 고바입니다.
예.
고바가, 네. 제가 그 고독한 바다 그 자체라서, 네.
예.
어, 뭔가 더 큰 거를 이루기 위해, 더 고독하기 위해 바다에 빠진다. 더 깊게 빠진다.
아.
그런 내용입니다. 네.
야, 좀, 그, 좀, 이렇게 왠, 왠지 고독한 바다 하니까 좀 깊어 보인다, 느낌이.
네, 어, 완전 심해처럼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예, 예. 그러면은 불러볼 수 있어요? 어때요?
아, 짧게 한 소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네.
이왕 그, 또 이렇게 어렵게 연결되는데 한 소절만 부탁드릴게요. 예, 예.
네, 아, 네. 불러보겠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여기 차갑고 깊은 어딘가 사라져버린 내가 있을까. 눈물을 또 머금고 희망을 꼭 품고 가겠어.
어우, 좋다.
노래입니다. <laughs>
잠깐 이렇게 불러줬는데도 노래가 참 안정되고 <laughs> 들을만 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 깔끔하네. 이, 그러니까 이번 그 앨범의 테마가 이제 바다의 영맨.
네. 네, 완전, 완전 바다가 테마입니다. 네.
예. 혹시 저 제가 좀 의심이 들어서 그런데 제 바다의 왕자 때문에 영향 받은 거 아니에요?
아, 영향 받았죠, 제가. <laughs> 제일 좋아했던 또 선배님이 또 박명수 선배님이십니다.
어. 음. 예, 예. 그 사실 저 우리 비투비의 우리 저 현식 군은 이제 가족이 이제 음악, 음악 가족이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버지께서 이제 정말 포크송의 어떤 전설 임지훈 선생님이신데 저도 예전에 아버님 노래 많이 들었거든요.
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가끔 이렇게 노래를 만들어서 발표하면 아버지에게 좀 들려드리세요. 어떠세요?
어, 매번 들려드려요. 그 발매하기 전에 먼저 가족에게 어, 제일 먼저 들려줍니다.
음, 음. 음, 아버님 이번 노래 어떻게 좀 괜찮다고 하셨어요?
아버지도 또 사랑의 썰물로 사랑을 받으셨어 가지고 바다에 또 큰 그게 있는데 네 또 듣고 좋아하시고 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목소리 좀만 더 키워라."
아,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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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 네.
아버지가 좀 허스키 하시잖아, 허스키.
네 맞아요.
예. 훌륭한 아버님 밑에서 진짜 훌륭한 가수가 또 나왔네요. 그죠?
아이 네.
음.
아버지한테 너무 감사하죠 우선.
그래요. 아버지한테 좀 근래 효, 효도한 거 없어요?
근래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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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금 받아가지고 효도한 거 없어요?
뭐 <laughs> 이제 뭐 돈 들어 이번 앨범으로 돈 열심히 벌어서 <laughs>
아, 여, 여태까지는 없, 없다가, 아, 이번 것, 이, 어,
아니 뭐 매번 그래도 많이 뭐 이렇게 하죠.
어, 뭐, 뭐, 뭘 해요, 뭘 해요?
네. <laughs>
궁금해서 그래. 우리 비투비의 현식 군은 우리 아버지도 연예인인데 아버지한테 뭐 해요?
옷도 사 드리고 뭐 용돈도 드리고 네.
<laughs> 아, 밥도 사드리고?
아 그럼요. 네.
어.
매번 네 제가 사죠.
현식아 센 건 안 했구나. <laughs>
아니요. 뭐 차도 사 드렸었고 예전에.
어, 진짜?
네네.
멋있다, 현식이. 아, 부러... 야, 나 아버지가 부럽다, 야, 나도. 나 현식 같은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 정말.
아이 아니 <laughs>
아버지가 얼마나 좋아하실까? 예? 비투비도 인기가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께 한 말씀 하세요.
네네. 네.
그래도 같은 업종에 있는 아버지한테.
네.
예.
어 아빠 어 정말 이렇게 아빠 덕분에 어 좋은 피를 받아서 음악을 잘할 수 있는 재능을 받아서 어 정말 진심으로 누구보다 어 가장 감사드리고 또 제일 존경하는 선배님입니다.
음. 음. 네. 네. 음. 그치. 크, 아버지가 존경하는 선배.
활동하는 네 후배가 되겠습니다. <laughs>
좋은 피를 받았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피는 엄마가 좋은데 엄마 또 서운한데 엄마한테 한 말씀 해요. 엄마한테, 엄마, 엄마 서운하잖아, 지금.
네. 엄마 어 우리 엄마 정말 어 누구보다 아들을 응원하는 어 진짜 여모 팬으로서 이렇게 가장 응원해 주는데 어 누구보다 진짜 감사드리고 또 이번에 엄마의 또 음악 감상평이 저를 또 눈물을 나게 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어. 그, 그, 그거까지, 그거까지만 들읍시다. 엄마, 엄마의 감사평.
엄마의 감상평이 너무 되게 시적으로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네.
예. 예, 예.
아 이거 좀 엄마가 부끄러워할 건데 괜찮을까요?
근데 제가 엄마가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네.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어 길을 걷다가 제 앨범을 들으셨대요, 처음 앨범 나왔을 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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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글을 보내주셨는데 "어스름 낯선 길을 마구 걷고 싶다.
음.
귓속에 울 아들 목소리를 꽉꽉 채워 넣고 걷고 또 걷고 싶다. 문득 멈췄을 때 그 낯선 길에서 실컷 울고 싶다." 이렇게 시적으로 감상평을 보내주셨
아. 어, 어머님한테는 또 그런 또 그 능력을 또 받았네.
네.
그죠?
제가 가수 작사도 좀 그래도 할 수 있나 봐요.
감수성을. 예.
<laughs>
걷고 또 걷는다 보니까 어머님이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저도 좋아요.
건강을 위해서.
<laughs>
그래요. 예, 이렇게 또 멋진 부모님 밑에서 이렇게 훌륭한 또 비투비의 현식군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전화 감사드리고요.
아 예.
저희가 아니, 아니, 아니.
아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독한 바다 저희가 선곡해 놨거든요.
어 정말요?
예, 그래서 이제 노래를 저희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네.
이제 다음 주면은 삼월이고 이제 입학식이잖아요.
네 맞아요.
현식군 잘 생각해 보세요. 현식군 초등학교 입학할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담임 선생님 이름 기억납니까?
네.
성함. 삼, 이,
아. <laughs> 아 대구 분이셨는데. 아 잠시만요.
대구분은 필요 없어요. 예, 부산, 이 성함.
아 아 아 갑자기 생각 원래 알거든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아깝습니다. 원래 알았지만 지금 모르면 모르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아.
현식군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선생님 이름을 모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aughs>
예, 감사, 감사드리는 건 아니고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라고요.
네네.
임현식의 고독한 바다 저희가 노래 틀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언제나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네.